악마의 섬 뿔로 이야기. 눈물과 감동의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 김성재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선교사로의 부르심과 헌신. 이 땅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목사로 선교사로 살아가면서 나는 믿음과 헌신, 그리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다운 나의 선교 사역의 방향에 대한 자문을 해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신앙적인 고민과 사역의 정체성에 대한 부담은 평신도이건 목회자이건 누구나 갖고 있는 고뇌의 일단이기도 합니다. 1997년 5월 2일에 나는 총신신학대학원 3학년 시절 수원시의 변두리 동네였던 입북동, 이 이상한 지역 이름 때문에 그 당시 신학교 시절에 어떤 전도사님은 나를 이북에서 온 사람이라고 놀리기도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다른 교회들이 문을 닫던 IMF 시절에 개척을 하였습니다. 가난한 신학생에 불과한 나는 근처의 고물상에 가서 연탄불에 타서 시커멓게 그을린 얇은 비닐장판을 몇 장 구해서 상가의 지하실 바닥에 정성스럽게 깔고 소위 개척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누구하고도 상의하지 않고 평소 선교의 비전을 배우고 교제했던 이용남 목사님의 권고를 받고 바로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자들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으며 교회 개척의 목적과 동기는 오직 선교에 대한 꿈과 사명감 때문이었습니다. 개척 첫날 지방의 한 전구회사에서 근무하였지만 오랫동안 월급을 못 받고 수원의 변두리 동네인 입북동으로 흘러들어온 두 명의 베트남 여성들에게 개척 감사헌금 모두를 그들의 미션홈을 꾸미는 데 사용했습니다. 두 명의 베트남 근로자 여성들은 그렇게 해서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는 방을 갖게 되었으면 물론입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 제자들 교회는 주변의 공장에서 근무하는 필리핀 근로자들과 함께 필리핀 예배 공동체를 만들었고 이후 약 3년간의 외국인 근로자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모일 때는 주일 예배에 약 50여 명 정도의 필리핀 근로자 형제들이 참석해 주었습니다. 그 당시 개척교회를 섬기면서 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꾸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자들 교회는 교회 건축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에 이런 기도가 어디 있다. 세상의 대부분의 교회가 교회를 성장시키고 때로는 건축을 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목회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나 나는 그 당시 어떤 알 수 없는 힘에 사로잡혀 그렇게 선포하고 선교하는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기로 하나님과 약속했습니다. 나는 이러한 기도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지금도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무모한 결정을 한 사실을 지금까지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습니다. 개척 후 7년 만인 2004년에 우리 교회가 있는 지역에 대형 건설사의 아파트가 들어오는 바람에 상가에 세를 들었던 우리는 그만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뒤돌아보면 실패하는 것도 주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목회자들을 비롯한 많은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은 이 소중한 영적 진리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저 오랫동안 안정적인 목회와 큰 사역을 감당해야만 진정으로 성공한 목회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떠나는 것도 보다 큰 축복과 믿음의 열매를 위한 길이 되는 것임을 저는 선교사로 헌신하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목회를 그만둘 때 제 아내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 봐요. 당신이 기도한 대로 응답되었네요. 개척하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드린 또 다른 약속은 교회 재정의 50%를 선교비로 지출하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개척 초기 3만 원의 헌금이 들어오면 15,000원을 재정 집사님에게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개척교회가 쓸 돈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발버둥 치면서 개척 이후부터 비록 적은 액수였으나 선교사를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잣대로만 본다면 저는 그저 이 땅에서 실패한 목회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저는 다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진정 무엇이며 이 땅의 교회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 답을 얻기 위한 기도를 수도 없이 해야 했습니다. 제자들 교회가 쫓겨날 무렵 거기엔 단지 두 가지의 선택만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교회를 새로운 장소로 이전하여 개척하거나 교회 문을 닫는 길밖에 그 어떤 대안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 정말 잠깐 동안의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손수 개척하여 몸부림치며 개척한 교회, 제자들 교회를 포기한다는 사실에 약간 서운한 감정이 들기도 하였고 혹시 이런 것이 실패한 목회가 아닌가 하는 막연한 절망감이 밀려오기도 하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성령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가 한국에서 목회를 그만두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다. 이 좁은 땅에서 버둥거리며 경쟁하며 목회하는 것보다 좀 더 넓은 세상에서 나의 뜻을 이루어가라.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저는 비록 적은 수에 불과했으나 우리 교회 성도들을 그 당시 개척을 준비하던 목사님의 교회에 아무런 조건 없이 보내드리고 우리 가족도 그 교회에 나가 함께 목회를 도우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국에서의 목회를 포기하고 나니 그동안 필리핀을 방문할 때마다 현지 선교지에서 만나 주의 사랑을 전하며 조금씩 후원을 시도했던 가난한 아이들의 순결한 눈빛이 어느덧 저의 가슴 속으로 파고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 저는 그동안 필리핀을 순회하면서 조금씩 감당했던 선교 사역을 위한 기도를 시작하면서 주님이 제게 주신 아름다운 선교 비전인 영적 입양 사역을 구체적으로 준비하기 시작했으며 제가 소속되어 있던 대한예수교 장로회의 중경기 노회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필리핀 선교 현장인 뿔로로 힘차게 나아가기 시작하였습니다.